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가 빠른 속도로 차를 몰고 있는데 갑자기 경찰이 차를 당장 세워달라고 했다. 심지어 차까지 뒤졌다. 무슨 일? 장민호가 뭘 했나요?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민호 매니저로부터 받은 전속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달 새벽 두 시에 장민호와 매니저는 퇴근길에 운전하다가 갑자기 경찰에 들러 차 확인을 요청받았습니다. 장민호 매니저는 고속으로 운전하고 있는데 여기가 고속도로이고 장민호의 차가 정확한 속도로 이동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이 차를 세우고 서류를 확인하라고 하자 장민호와 매니저는 놀랐지만 두 사람은 경찰의 말을 엄격히 따랐습니다. 한리 장민호의 차를 밀수범죄로 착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정보를 확인한 후 장민호와 매니저에게 심각한 실수로 당황하고 사과했습니다. 장민호는 이것이 작은 오해이며 두 명의 경찰관은 국민의 안전을 위한 것이므로 그들의 행동에 대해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깜짝 편셰프 장민호가 첫 등장했다. 앞서 장민호의 출연 소식이 전해진 뒤 뜨거운 관심과 기대가 쏟아졌다. 이날 장민호는 스튜디오 등장부터 편스토랑을 발칵 뒤집었다. 최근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게 됐다며 우리가 알고 있는 유알못 이미지와 달리 편스토랑 메뉴 대결에 자신만만한 모습을 보인 것. 이어 스페셜 엠씨 김수찬, 김요한과 함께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인 날 장민호는 스케줄을 마치고 귀가하자마자 물 한 잔을 들이켠 뒤 생수병을 가지고 느닷없이 홈트레이닝을 하기 시작했다. 생수병을 아령처럼 사용하는가 하면 이 리터짜리 여섯 병 묶음을 등에 지고 쓸 을 한 것. 바쁜 스케줄 때문에 헬스장을 갈 수 없는 장민호는 이렇게 짬짬이 집에서 운동을 한다고. 운동과 함께 드러난 장민호의 탄탄한 팔뚝과 근육질 몸매는 시선을 강탈했다. 이어 유알못 장민호의 반전이 시작됐다. 밥물을 한 번에 맞추는가 하면 고난도로 꼽히는 배추 겉절이까지 만든 것. 망설임 없이 양념장을 만든 장민호는 간을 보며 깜짝 놀랐다. 예상외로 맛있었던 것. 또 서툴지만 차근차근 칼질을 하고 요리 재료들을 준비하는 모습에서 과거 유알못 장민호는 없었다. 장민호는 저 알았어 비빔밥과 명란 곰탕 라면을 만들었다. 여기에 직접 만든 배추 겉절이까지 곁들여 혼밥상을 차려냈다. 편스토랑 열두 번째 메뉴 대결 주제인 김도 착실하게 활용해 음식을 완성했다.
장민호의 혼밥상을 본 편스토랑 식구들은 연남동 맛집 비주얼이라고 감탄했을 정도. 장민호 역시 자신이 만든 음식들을 맛있게 먹으며 요리의 재미를 느꼈다. 그렇게 일취월장한 요리 실력을 자랑한 뒤 장민호는 개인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소통하며 편스토랑 메뉴 개발 아이디어를 모았다. 라이브 방송에 깜짝 등장한 영탁, 이찬원의 댓글을 읽으면서도 편스토랑을 편레스토랑이라 잘못 말하는 등 아재미를 발산해 폭소를 유발하기도 했다. 이후 장민호는 드라이브에 나섰다. 장민호는 운전을 하며 자신의 노래는 물론 발라드까지 했다. 특히 끝날 듯 끝나지 않는 장민호의 노래에 편스토랑 스튜디오는 웃음바다가 됐다. 장민호는 첫 등장부터 요알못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일취월장한 요리 실력을 뽐냈다. 뿐만 아니라 남성미 넘치는 모습부터 웃음이 절로 나오는 아재미 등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왜 편스토랑 제작진이 기대해도 좋다고 자신했는지 알 수 있었다. 첫 등장부터 이렇게 편스토랑을 발칵 뒤집은 장민호가 앞으로 어떤